네, 8월 21일 월요일 항셍 매매 전략 알아보겠습니다. 자, 뭐 고점에서부터 좀 많이 밀렸죠. 이동평균선 전부 빠져나온 상태고요. 아래쪽으로. 전날은 이걸 다시 21선까지 회복하려는 강한 상승 흐름 진행됐다가 밀려서 마감됐는데요. 하루 만에 상승, 예, 하루 만에 이제 하락으로 다시 전환이 된 상태예요. 자, 오늘은 2만, 분봉으로 봤을 때 27,022, 2702, 2702 정도, 02가 7022, 02에서 090, 090, 요거 중요 자리 표시를 좀 하겠습니다. 090, 요거를 파란색 표시해 놓고요. 요건 일간 변곡점이죠. 그리고 016, 016 보겠습니다. 여기 016 파란색. 네. 요 두 구간을 넘어가는 방향으로 추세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발은 대략 요 016, 022 뭐 요 부근에서 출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미국 증시가 이 시간 hangseng 마감한 시간 이후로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대략 계산을 해보면 요 부근에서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은 전략은 058 돌파 매수 아래로 여기 983, 26983 이탈 시 매도하는 전략으로 가져가 보겠고, 위쪽으로 27, 여기 024, 여기가 5일선입니다. 일간 5일선, 024, 27024, 5일선이고요. 올라가면 뭐 요 부분까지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만은 일단 방향이 어디로 갈지는 모르죠. 그림으로 봐서는 좀 더 내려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한데요. 올랐다가 밀릴지 바로 밀릴지 확인해보고, 여기서 떨어지면 여기 전일 저가 있죠. 전일 저가 이탈하는지 확인하고 밴드 하단까지 열고 매도하면 되겠고, 위로 반등하면 5일선, 21선, 11선 여기가 좀 돌파하기 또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잘 보겠습니다. 오늘 21선이 278입니다. 278, 요거보다 한참 위에 있습니다. 상단 변곡점 먼저 돌파하는 흐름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네, 022, 016, 27016, 27090. 네, 이렇게 하고요. 아침 전략은 이렇게 27016 기준으로 058 돌파 매수, 26983 이탈 매도하는 전략으로 오늘 항셍 출발을 해볼 예정이고요. 시가 나오면 동그라미 값 표시하면서 수정 전략 다시 한번 안내하겠습니다. 자, 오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